할렐루야. 예, 오늘은 2월 5일 수요일입니다. 오늘 여기 서귀포에도 날씨가 매우 차가웠습니다. 지금 세상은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다들 두려워하고 혼란스러워하고 있습니다. 이때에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로서 그저 묵인하고 바라만 볼 것이 아니라 우리가 최선을 다해서 믿음을 가지고 이 질병들을 꾸짖고 떠나가기를 선포해야겠습니다. 우리는 그러한 일 때문에 우리는 주님의 자녀로서 이 땅에 남아있는 것입니다. 예, 오늘 또 이어서 마가복음 9장 말씀부터 우리가 읽겠습니다. 마가복음 9장 1절부터 13절까지는 예수님께서 몇몇의 제자들과 함께 변화산으로 가서 함께 시간을 보내는 일입니다. 그곳에서 참으로 놀라운 일을 경험하는 사이에 산 아래에는 또 커다란 일들이 진행되고 있었고, 예수님이 없는 그곳에서 온통 혼란스럽게 서성이고 있었습니다. 어디든지 예수님이 안 계신 곳에는 혼란과 불안과 고통이 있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땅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나 다행스러운 것은 그 당시 2000년 전에는 예수님께서 변화산에 계실 때에는, 그 산 위에 계실 때에는 산 아래에는 계실 수 없었습니다. 그분은 그때는 육신 안에 계셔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제 지금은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세상 어디든지 어떤 사람이든지 그를 믿는 자들과 함께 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본문에서 있었던 이런 제자들에게 닥쳤던 혼란스러움, 분쟁들, 거기에 우리는 휩쓸릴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는 항상 예수 그리스도를 모시고 있기 때문입니다. 14절 말씀부터 읽겠습니다. 이에 그들이 제자들에게 와서 보니, 이에 그들이라 말은 예수님과 산에 있었던 몇몇 제자들입니다. 이에 그들이 제자들에게 와서 보니 큰 무리가 그들을 둘러싸고 서기관들이 그들과 더불어 변론하고 있더라. 예수님이 산에서 내려오셔서 와보니까 큰 무리들이 제자들을 둘러싸고 있었고, 그곳에 있던 서기관들이 제자들과 함께 변론하고 있었습니다.
예, 아마도 이 변론은 이제 우리가 다음에 읽을 그 본문에서 나와 있겠지만, 예, 계속 읽어보겠습니다. 온 무리가 곧 예수를 보고 매우 놀라며 달려와 문안하거늘, 예수께서 물으시되 너희가 무엇을 그들과 변론하느냐. 무리 중의 하나가 대답하되 선생님, 말 못하게 귀신 들린 내 아들을 선생님께 데려왔나이다. 예. 한 아이, 자신의 아들, 귀신이 들려서 말조차 할 수 없는 아들을 데리고 온 한 남자가 예수님께 지금 말하는 것입니다. 18절에 귀신이 어디서든지 그를 잡으면 거꾸러져 거품을 흘리며 이를 갈며 그리고 파리해지는지라. 그래서 내가 선생님의 제자들에게 내쫓아달라 하였으나, 그 귀신을 내쫓아달라 하였으나 그들이 능히 하지 못하더이다. 예. 이 내용을 보면, 예수님이 안 계시던 때에, 예수님은 저 산에서 계시던 때에 예수님이 안 계시던 그 산 아래에서 한 아버지가 귀신이 들려서 말도 하지 못하는 아들을 데리고 온 그 한 아버지가 예수님이 어떤 귀신이 들린 자라 하더라도 귀신을 쫓아내고 치유하신다는 것을 여러 차례 들었던 이 아버지는 예수님께 자신의 아들을 고쳐주기를 원해서 데리고 왔는데 예수님은 안 계시고 제자들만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제자들에게 자신의 아들을 치유해달라고, 귀신을 쫓아달라고 부탁을 했지만 그들이 능히 하지 못했다고 합니다. 예. 예수님의 제자들은 이전에 그들이 둘씩 둘씩 예수님이 짝을 지어서 세상으로 보냈을 때에 그들이 세상의 그 사역을 위해서 갔다가 돌아와서 말하기를, 우리가 다녀왔습니다, 주님. 그런데 우리가 기적을 행하고 우리들을 통하여서 귀신이 떠나가게 됐습니다 라고 보고한 적이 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그런 경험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귀신이 들려서 말조차 하지 못하고 어디서든지 귀신이 그를 잡으면 넘어지고 거품을 흘리고 이를 갈며, 그리고 파리해지는 그 아이를 보면서 제자들은 왜 내쫓지 못했을까요?
그들이 예수님께서 세상을 향하여 보내실 때 자신만만하게 예수님이 어떤 그들에게 지시사항을 주시면서 다녀오라고 했을 때 그들은 분명히 그런 일을 했는데 오늘 이 본문에서는 그들이 귀신을 내쫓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예. 예수님은 몇몇 제자들만 데리고 변화산에서 시간을 보냈습니다. 예, 나머지 제자들이 이 일을 맞닥뜨리게 되었는데 그들은 그 귀신을 내쫓은 경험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렇게 하지 못했던 것입니다. 이유는 우리가 잘 알지 못하지만 그들은 지금 예수님이 안 계시다는 것을 알고 있었고 또 이 본문으로 볼 때에 아마 그들이 생각할 때 한 아버지가 데리고 왔던 이 아들, 이 아이가 아주 심한 경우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누군가가 남아있는 제자들이 한 사람이 주도적으로 이렇게 나서서 함께 이렇게 일을 해야 되는데 아마 서로 어떻게 할 것인지 서로 미루었던지 아니면 지금 예수님이 안 계셔서 어떻게 해야 될지, 예. 또 본인들이 생각할 때 야, 이 지금 귀신 들린 아이는 굉장히 상태가 심하다라고 생각했던지, 예, 그들은 할 수 없었습니다. 그것 때문에 옆에 있던 서기관들이 제자들에게 말한 것이죠. 예, 왜 못했는지에 대해서. 예, 그 변론의 내용은 우리가 자세하게 알지 못하지만 어쨌든 치유를 하지 못했던 제자들에게 아마 서기관들이 그렇게 항의하거나 어떤 그런 반박을 했을 것입니다. 오늘 이 제자들이 그 귀신 들린 한 아이에게서 귀신을 내쫓지 못했던 것의 대답은 19절입니다. 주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믿음이 없는 세대여, 믿음이 없는 세대여라고 말합니다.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얼마나 너희에게 참으리요. 그를 내게로 데려오라. 예수님께서도 믿음이 없는 세대여라고 말합니다. 예, 믿음이 없다. 그래서 그들이 그 간절히 치유받기를 원했던 아버지 그 부탁을 이렇게 들어줄 수 없었습니다.
예, 왜 이들이 믿음이 없었을까요? 예, 이들이 원래 믿음이 없지 않았습니다. 예, 믿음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따랐고 예수님과 함께 다니면서 그들도 함께 사역을 했습니다. 그런데 왜 오늘 예수님께서는 믿음이 없다고 말했을까요? 예수님이 믿음이 없다고 말씀하셨으면 이들이 믿음이 없었던 것입니다. 예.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그 아이를 데리고 오라. 예. 그런데 그 귀신이 예수님을 보고 곧 그 아이로 심히 경련을 일으키게 하는지라. 예, 그가 땅에 엎드려져 구르며 거품을 흘리더라. 예. 예수님께서 그 아버지에게 물으시되 언제부터 이렇게 되었느냐 하시니 어릴 때부터이니이다. 예, 귀신이 그를 죽이려고 불과 물에 자주 던졌나이다. 그러나 무엇을 하실 수 있거든 우리를 불쌍히 여기사 도와주옵소서. 예. 이 아이가 고통당하는 모습을 어릴 때부터 보아왔던 아버지, 예, 간절히 그 아이가 치유받기를 원했던 이 아버지가 예수님께 이렇게 부탁을 한 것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예. 그때 그 아버지가, 그 아이의 아버지가 소리질러 이르되 내가 믿습니다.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소서. 예. 오늘 이 본문에서 믿음에 관한 얘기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믿음이 없어서 그 아이를 고치지 못했습니다. 이 아이의 아버지가 주님, 무언가 할 수 있다면 불쌍히 여겨서 우리를 좀 도와주십시오. 그랬을 때에 예수님께서는 할 수 있거든 이 무슨 말이냐? 예, 믿는 자에게는 그런 말을 할 필요가 없다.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이 아이의 아버지의 믿음이 없는 것을 지적하십니다. 예, 그때 그 아이가 예, 제가 믿습니다. 예, 믿습니다. 라고 말을 하면서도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소서 이렇게 합니다.
마치 믿음이 어떤 잠겨있는 자물쇠를 여는 열쇠처럼 그것만 있으면 이렇게 자물쇠가 착 열리는 것처럼 생각하지만, 이 믿음이라는 것은 없어지기도 하고 있어지기도 한다고 지금 성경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실 이 믿음은 우리에게 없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에게 믿음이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전혀 모르는 사람 같으면 아예 믿음이 없습니다만은 이제 우리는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믿음, 우리가 붙잡은 믿음이 있습니다. 그런데도 이 믿음이 있지만 이것이 발휘가 되지 않는 것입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이제 이 시대를 사는 우리에게는 믿음이 있습니다. 그런데 때때로 우리가 그 믿음을 발휘하지 못합니다. 이 제자들처럼 예수님이 지금은 그들과 함께 없다고 생각을 했고요. 예수님이 자기들과 함께 안 계신 지가 시간이 제법 지났다고 생각했고, 또 믿음으로 고쳐야 할 이 환자가 너무 자기들 보기에는 아주 심하다고 생각을 해서 그들의 믿음을 아예 추운 날씨에 옷을 입고 움츠리고 있듯이 자기들의 믿음을 발휘하지 못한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믿음이 없어서가 아니라 우리가 외부적인 요건 때문에 혹은 우리 개인적인 문제 때문에 우리가 믿음을 발휘하지 못하게 되는 것이죠. 오늘 마지막 절에 있는 29절에는 이르시되 기도 외에는 다른 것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느니라. 기도 외에는 다른 어떤 것으로도 나가지 못한다. 이 말은 이 환자 앞에서 기도를 열심히 해라 라는 뜻이 아니라 우리가 날마다 날마다 기도함으로써 우리 안에 있는 믿음, 우리 안에 있는 믿음이 제대로 발휘되도록 우리는 늘 준비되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날마다 날마다 쉬지 않고 기도를 드릴 때에 우리 속의 믿음이 활성화되고 우리 속의 믿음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되고 우리가 그 믿음으로 세상을 다루는 방법을 알게 되는데, 우리가 하나님과의 교제 없이 기도 없이 그저 있을 때에 우리는 믿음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혹은 과거에 우리가 그런 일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현재 그 일을 할 수 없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믿음이 없어서가 아니라 우리는 날마다 날마다 주님과 대화하는, 교제하는 이 기도를 통하여 우리에게 믿음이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예, 24절부터 다시 읽겠습니다. 곧 그 아이의 아버지가 소리를 질러 이르되 내가 믿나이다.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소서 하더라. 예수께서 무리가 달려와 모이는 것을 보시고 그 더러운 귀신을 꾸짖어 이르시되 말 못하고 못 듣는 귀신아, 내가 네게 명하노니 그 아이에게서 나오고 다시 들어가지 말라 하시매, 26절입니다. 귀신이 소리 지르며 아이로 심히 경련을 일으키게 하고 나가니 그 아이가 죽은 것 같이 되어 많은 사람들이 말하기를 죽었다 하나 예수께서 그 손을 잡아 일으키시니 이에 일어서더라. 예. 무리들이 그 예수님과 그리고 그 아이가 있는 곳으로 달려와 모이는 것을 보시고 주님은 이제 이 아이를 고치셔야 하는데 이 아이 앞에서 주님은 눈을 감고 기도하지 않았습니다. 예. 기도가 그것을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믿음으로 귀신을 상대해야 하는 것입니다. 기도는 항상 우리에게 믿음이 충만히 있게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떤 일을 당할 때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아, 우리가 기도가 부족했구나라고 생각하지 말고 우리는 평상시에 주님과 깊은 교제, 그분과 날마다 함께 있는 그런 시간을 통하여 우리의 영적인 상태, 우리의 내면의 믿음이 항상 충만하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그래야만이 우리에게 큰 산과 같은 어려운 일이 닥칠 때에 우리가 위축되지 않고 믿음으로 예수님께서 하셨던 것처럼 명령하는 것입니다. 말 못하게 하고 못 듣게 하는 귀신아, 내가 네게 명하노니 그 아이에게서 나오고 다시 들어가지 말라. 이 한마디로 인하여서 귀신이 소리를 지르며 떠난 것입니다. 예수께서 그 손을 잡아 일으키시니 이에 일어서더라. 예. 아이가 죽은 것처럼 쓰러져 버렸는데 사람들은 그것을 보고 아, 이제 죽었다라고 말했지만 예수님께서는 죽은 것 같은 그 아이의 손을 잡아 일으켰습니다. 우리의 상황이, 우리의 상태가 때때로 우리의 그 건강이, 우리의 경제가 죽어서 쓰러진 것 같지만 우리는 믿음으로 그 손을 잡아 일으켜야 합니다. 예, 우리의 믿음은 날마다 날마다 쉬지 않는 기도를 통하여 믿음이 활성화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겨자씨만한 믿음보다 큰 믿음이 있습니다. 주님은 겨자씨 한 알만한 믿음만 있어도 된다고 하셨습니다. 우리의 믿음의 크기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 믿음이 날마다 날마다 활성화되어서 믿음으로 우리는 선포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렇게 해야 할 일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가만히 있으면 있는 믿음도 위축되고 그것을 사용하기가 어려워집니다. 날마다 날마다 주님을 배웠고 기도하며 주님과 교제를 하고, 그래서 우리의 영이 날마다 깨어 있다면 우리는 어떠한 일도 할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시대에 우리의 믿음이 필요합니다. 주님을 찬양합니다.